들지 않나? 그리고 탈진이 없다? 이 카타가 그냥 날아다니게 허락한 거지.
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.
뭐, 아니, 둘이 그 뚜벅인데 그 탈진 안 든 거가 mistake지, 얘들아.
생성되었습니다.
어, 억울 아닙니다. 재밌어요. 아, 진짜 아닙니다. 진짜 아니고 진짜 재미, 진짜 재밌어.
돌이킬 수 없어.
깔끔하게 사슬을 무빙으로 피해주면서. 잠깐, 미안해, 미안해. 나 이름 언제 지켜. 물량 하나 빼주면서.
퍼스트 블러드.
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나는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는데? 응? 잠깐, 잠깐, 잠깐. 어, 큰일 있다? 아, 호응하다가. 됐어, 됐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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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아우, 나 졸리긴 하네.
싸울 준비
아, 어? 이상하다. 이거 먹고 있는 것 같은데요.
처형되었습니다.
절대 들어가지 마. 절대 들어가지 마. 미끼야. 어? 벌써 육 렙이셔? 아, 랜드야. 어? 다 빠졌어. 아니? 올 거야?
학살 중입니다.
아니? 올 거야? 가자. 가자, 가자.
상대가 안 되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았죠? 그렇지!
제압되었습니다.
Good! 아, 좋았다. 침착하잖아. 조금 자신감이 좀 붙었다, 그죠? 아, 여기까지. 손해야? 갈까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!
너무 쉬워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브랜드가 맛집 냄새를 맡았다. 믿으면 오면 돼. 어? 아니, 킬 양보가 없는 건? 아우, 살짝 아쉽다. 어. 싸움 났죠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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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쪽, 이쪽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오케이. 자, 자, 브랜드 오고 있어? 뒤에? 십 초, 십 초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
피바다를 만들어주지.
컷.
제압되었습니다.
지렸다, 솔직히. 진짜 개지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와드. 와드 어디? 와드 어디?
제압되었습니다.
충 먹고 있는 것 같은데. 한 칸 뜯으면서 갑시다.
공정한 플레이.
아, 먹혔네.
학살 중입니다.
아, 맛있네. 캐리할게요. 음. 킬 다 먹었으면 캐리해야지. 따끔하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 싸우느라 텔각을 살짝 늦게 봤는데? 지금이라도 어떻게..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목표는 벌써 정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또 안 빼면은 사일러스도 어? 왜 안 빼지? 하거든요. 뭐가 있나? 하거든. 그래서 딱, 아, 이건 또 뭐야?
싸울 준비 됐나?
제압되었습니다.
이번엔 top 쪽, 어? 먹고 있는데? 천천히. 먼저 가봐. 응? 뭐 많이 때려놨구나, 너가.
너무 쉬워.
수고하셨습니다. 아이고, 그 다 패놨는데, 그냥 <laughs> 몽둥이로 그냥 싹 패놨는데, 막타는 저희 팀이 챙겨가겠습니다.
적 더블 킬.
뭐, 뭐, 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우, 타, 아우, 늦었다.
생코는 가까이.
라고 생각할 때 지금 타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욕심부린 진, 컷! 야, 가자, 가자, 가자.
벌써
궁 있어? 들어가자. 아, 움직이기가. 아, 딱. 딱 한 번만 더 움직일 틱이 나왔으면은 다 잡을 수 있었는데. 이게 움짝달싹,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음에 들어.
야, 야, 혼자?
제압되었습니다.
아우, 조금 아니. 막아줘. 막아줘.
적을 당했습니다.
아니, 사미라는 방금 그 싸움에 진 원인을 카타리나로 지목했네요. 개새끼. 여기 궁 한 번 쏘죠. 궁 한 번 쏘죠. 궁 있지? 궁 어디다 썼니, 너?
공정한 플레이.
빼, 빼야 돼. 빼자. 빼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다 없네, 여기? 아이. 아우, 씨. 아유, 게임 다 갔네. 다 갔어, 이거. 응? 아니, 좀만 더 그 사미라도 천천히 들어가고, 브렌다 궁 넣어주면서 하면 아직 그 가망 있다? 얘들아, 알지? 응?
적은 도저히 막을 수 없.
아, 타 마라. 타, 그냥.
제압되었습니다.
다음에 도망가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친구는 가까이, 적은 혼란스럽고.
어? 아, 제발. 응? 미안. 어? 판정 이상하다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난 시작도 안 했는데 애들이 자꾸만 죽어있네. 어? 진짜? 아니, 애들이 왜 자꾸 급하게 하지? 성장해서 하자. 지금 좀 참고는 있는데 카미라한테 나쁜 말 개마려움. 근데 진짜 일단은 참겠습니다만 어쩌다가 삼 렙, 이 렙 차이까지 나게 만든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, 이건 뭐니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 나 혼자였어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이 개새.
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여기서 그만할까? 근데 이대로 자러 가면 조금 분하지 않아? 판마저 지면은 진짜 그땐 잠 못 자는 거야. 만약에 여기서 한 판 더 하고 잤다가 이겨도 안 기쁠 거고, 지면 그때부터는 진짜 집에 있는 사람 다 깨우는 거야 그냥.